오늘은 야고보서 3장을 읽었습니다. 예, 자, 우리는 2장에서도 역시 믿음이 네가 있냐? 그러면 행함을 보여라. 그러면서 마지막 부분 뭐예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렇게 아주 분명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다면 반드시 행함이 따르는 것이고 행함을 통하여 믿음을 확인할 수가 있다. 근데 물론 세상에는 행함은 있는데 믿음이 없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오히려 그 사람들의 행함이 더 선하고 아름다울 때가 많습니다. 그럼 믿지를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행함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합당치는 않아요. 예. 근데 믿음이 있다고 말을 하는데 믿음이 있는데 행함이 없는 사람은 우리 교회 안에 너무 또 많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면 행함이라는 것이 같이 따라와서 같이 가야 되는 것이지, 믿음이 있는데 행함이 없다? 이것도 잘못된 것이고, 행함은 있는데 믿음이 없다? 이것도 잘못된 것이고, 두 개가 똑같이, 예, 우리가 발이 둘이 있는 것처럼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 이 3장에서는 이제 가장 중요한 혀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우리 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의 행위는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2장에서는 우리의 삶에 대한 행위를, 그 행함을 얘기했다면, 오늘 우리가 늘 하고 있는 이 말에 대한 행함을 얘기하고 있죠. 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이 선생이 되지 말라, 많이 되지 말라 했어요. 선생, 교사, 이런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말만 하는 사람 있잖아요. 말은 말을 해요. 말은 굉장히 잘해요. 저도 이렇게 말은 잘해요. 그런데 행함이 과연 따르느냐 이거죠. 행함이 따르지 않는 말을 우리는 수없이 많이 쏟아내고 있고, 그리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다른 사람들이 행하는 일 보고서 거기에 대한 비판과 판단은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고, 선생들은 더욱더 더하지. 선생들은 가르치고 하는 것에 전부 다 좋은 것만 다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의 삶 속에는 그 말이 하나도 없어요. 그의 행위가 과연 자기가 지금 가르치고 얘기한 그것을 내 생활로 끌어들여서 내 생활 속에 이루어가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예, 극히 적다고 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이 선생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다 위선이 되니까, 위선, 겉으로는 이렇게 잘하라고 하는데 속은 나의 삶 속에는 없으니까. 그러면 전부 다 위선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볼 때 이건 죄요. 부끄러움이 아닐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선생 되지 말라. 또 바꿔 말하면 많이 목사 되지 말아라. <laughs> 목사가 말은 죄이게 많이 하는데 행함이 없는 그러한 나의 말, 내가 말을 많이, 설교 많이 했어요. 근데 그 설교가 내 생활 속에 들어와서 내 생활 속에서 이루어지고 그 생활 속에 내가 행하고 있을까? 예. 과연 얼마나 그렇게 살고 있을까? 예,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선생 되지 말아라. 선생이 더 큰 심판을 받을 줄을 알고 알아라. 심판을 많이 받는다는 거죠. 아, 이게 얼마나 두려운 말씀인지 몰라요. 가슴이 울렁거리네. <laughs> 이 심판, 예, 받는다 그랬어요. 자, 우리가 다 실수가 많이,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예, 말에 실수가 없다면 자기 몸을 다 바르게 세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온몸을 굴레 씌운다는 말은 바로 내 말에 실수가 없어요. 그의 행위가, 삶이 올바르고 똑바르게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자, 그래서 말에 실수가 없으면 그 사람은 진짜 멋진 온전한 사람이에요. 온전한 사람이에요. 사무엘은 그 말이 땅에 한마디도 떨어진 적이 없대요. 아, 대단하죠. 정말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죠. 그 말한 대로 그냥 되는 거예요. 예, 그 말이 하나님과 이렇게 통하는 말씀이니까 그 말을 하고 자기의 삶도 그랬고, 그러니까 사무엘은 백성들 앞에 와서 당당하게 내가 잘못한 거 있냐 한번 봐라, 다 얘기를 해라, 내가 다 갚아주겠다. 아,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를 했고, 사무엘은 그렇기 때문에 온 백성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블레셋 군대가 물러가는 역사가 있었어요. 이와 같이 그들이 말한 것을 다 이룰 수 있고 그대로 생활했다고 하는 것은 이건 위대한 사람이에요. 진짜 위대한 사람. 그 사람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무엘 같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여기서 말들은 말에 타는 말, 예, 타는 말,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예, 말이나 소한테 재갈을 물리고 소는 콧뚜레를 뚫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게 힘이 너무 세니까 사람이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재갈을 먹임으로써, 예, 사람이 그를 제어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제어할 수가 있어요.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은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크고 어마어마하게 요즘엔 뭐 엄청나게 큰 배도 사실은 작은 키 하나를 가지고 그 배를 전부 다 오른쪽으로 갔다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하는 일을 전부 하고 있어요. 자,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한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예, 이와 같이 혀도 보잘것없죠. 우리 몸 전체에 볼 때 아주 작은 건데 그 작은 것이 우리의 전 삶을 좌지우지한다 이거예요. 좌지우지한다. 그러니까 이 혀가 얼마나 중요하냐. 그러니까 이 혀를 말을 바르게 할 수 있다면, 말의 실수가 없다면 내 온 삶이 올바르게 된다는 거지. 예. 근데 말을 바르게 못하면 어때요? 우리의 온 삶이 다 깨지는 거예요. 다 무너지고 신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대할 때 그렇잖아요. 저 사람은 진실해. 그러니까 그 사람 말하는 건 다 믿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 사람 온전히 따라요. 그 사람 인격과 전체가 다 들어있어요. 근데 아이고 저 사람 보니까 믿을 수 없어. 그러면 그가 말한 것을 보고 그 인격을 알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은 안 따르는 거예요. 따르지 않는 거예요. 그가 아무리 말을 해도 안 따르고 안 믿거든요. 그다음에 말의 권위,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자, 이와 마찬가지로 작은 것이지만 전체를 움직인다. 불도 그렇다. 불도 작은 불이지만 이게 엄청나게 많은 큰 역사를 이루잖아요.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예, 이 말이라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해서 우리 삶의 전체를 움직인다. 근데 잘못된 말은 어디서 나와요? 지옥에서 나온대요. 지옥에서 나와서 우리 생의 모든 바퀴를, 우리 삶의 수레바퀴를 전부 불살라서 망하게 한다는 거죠. 예, 우리 하나님께서요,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뭘로 창조하셨어요? 말씀으로. 그 말이 곧 로고스, 살아있는 말씀, 생명의 말씀이에요. 움직이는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것을 가지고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러면 오늘 우리도 그리스도를 닮았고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우리 말도 그것이 생명의 말이 되는 거예요. 그 말한 대로 그 말이 이루어져요. 내 삶 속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내가 이거 하겠다 하고 말을 한번 선포하면 그걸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건 난 못해 그러면은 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 있어 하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말한 것이 그의 삶을 인도하고 그의 삶을 주장하고 그의 삶에 용기를 주기도 하고 그의 삶을 패배로 이끌어가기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 했어요? 항상 감사하라는 거지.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항상 기쁨과 감사가 우리 속에 있어서 모든 매사가 감사로 넘쳐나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예. 그런데 전부 다 뭐 부정적으로 생각해서, 예, 못한다고 그래버리면 전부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게 삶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저 군대도 그랬어요. 안 되면 되게 하라. <laughs> 그런 말이 있어요. 안 돼도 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가면 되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있다 그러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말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말이라면 더 확실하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는 할 수 있다. 다윗이 골리앗을 보고 나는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이 말을 뱉은 거잖아요. 예? 너 창과 칼과 가지고 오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은 너에게 간다. 하나님이 너를 물리치는 건 내가 너를 물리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 하면 가는 거잖아요. 오늘 우리도 어떤 일이 있을 때에 그것이 내가 한다고 그러면 실패하는 거죠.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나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간다. 하나님이 하신다. 아, 이러면서 가는 거죠. 내가 누구의 도움을 받겠어요? 하나님의 도움 받고 살아가는 것이지. 그렇잖아요. 우리 손길문화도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근데 누가 있어? 하나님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막 그냥 팍팍 밀어주고 하나님이 끌어가고 이끌어 가시니까 아, 하는 거지 뭐. 내가 하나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나님 역사하시고 역사하시고 역사하시니까 아, 오늘날 우리 처음에 우리 손길문화 시작할 때는 뭐 형편도 없었지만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고 같이 또 세미나도 듣게 하고 또 탐방도 오기도 하고 같이 기도해주고 하시는 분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이게 뭐 누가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누가 밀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밀어주고 그들을 속에 역사하시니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감사한 것밖에 없지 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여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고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러면 이것은 어디서 나와요? 이건 하늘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고, 안 돼, 못해. 그냥 그렇게 부정적인 것은 지옥에서 나와요. 지옥불에서 나와요. 그래서 생의 바퀴를 생을 갖다가 망쳐버려 버려, 망쳐. 예, 잘 될 것도 망쳐버려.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 속에 나를 이 세상에 보낼 때 옛날부터 그랬어. 사는 사람이 제 몫을 다 가지고 나온다고. 그렇잖아요. 다 제 몫이 있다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계획을, 내가 이 세상을 걸어갈 수 있도록 계획을 다 짜놓으셨어요. 전부 다 계획을 짜놓고 거기로 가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아멘 하고 가면 하나님의 계획한 그 길을 향하여 쫙 가는 거예요. 근데 가다가 아 이거 힘들어요, 못하겠어요 하고 이 부정적인 마음, 마귀가 주는, 사탄이 주는 마음을 가지면 곁길로 가는 거죠. 곁길로, 엉뚱한 길로 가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해 주셨던 길이 100이라고 그러면 내가 옆길로 가는 바람에 100을 이루어야 할 텐데 100을 이루지 못하고 80밖에 못 이루어. 또 가다가 또 옆으로 또 빠져. 그러면 또요. 한 60%밖에 못해. 자꾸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해주셨던 그 길을 우리가 완전히 가면 엄청나게 큰 역사를 이룰 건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그래서 자꾸 자꾸 내가 잘라 먹어, 깎아 먹어. 그래가지고 나중에 보면 엉망진창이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보면 하나님 그러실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다 준비해 놨거든. 그때 가서는 우리는 거기서 통곡하고 울 거야. 아이고, 내가 그때 그렇게 했으면 내가 이상을 받았을 거야. 이렇게 됐을 건데. 예? 이게 안 하니까 어때요? 엉뚱한 데로 가니까 엉뚱하게 일을 만들잖아요. 이게 우리 하나님은 순종하고 따라가면, 아브라함이 순종하고 따라갔더니 이삭을 바치라 했더니 이삭을 받지 아니하시고 뭐 준비해 놓으셨어요? 양, 순양 다 옆에 준비해 놓고 기다리시잖아. 안 보여, 나는 몰라. 근데 순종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주신단 말이에요. 근데 요나가 하나님 말씀 안 들어서, 그러니까 또 하나님 또 준비해 놓은 게 있어요. 뭐 준비해 놓았어요? 큰 물고기 준비했다가 꼴깍 삼키게 만들어 놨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갈 일을 편안하게 못 가고 고생고생 생고생하고 그러고 가잖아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가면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것들을 다 찾아서 갖게 되지만, 그렇지 못하면 어때요? 예, 나쁜 아주 그냥, 예, 고통스러운 것만 준비되어 있다니까. 예, 그것도 하나님이 사랑하니까 그래도 준비해 놓으셨죠. 예.
자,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나니, 예, 뭐 물고기는 물고기대로 다 어떻게 했어요? 예? 양어해서 물고기 키워서 오늘 우리들이 뭐 먹는 것도 다 뭐 양식장에서 나오는 것들을 먹잖아요. 예, 이렇게 짐승이고 새나 벌레나 뭐 바다의 물고기까지도 전부 사람들이 길들여 왔어요. 근데 제일 못 길들이지 못한 게 뭐냐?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다. 이게 참 이 혀가 <laughs> 문제예요, 문제. 이것으로 우리가 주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는, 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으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보는 거고요. 우리가 잘못하면 우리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에 욕을 먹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한다. 예. 한 입에서 뭐가 나와요? 찬송도 나오고 저주도 나오는, 이것이 마땅하지 않다. 샘이 한 구멍에서 어찌 단물을 내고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냐. 어떻게 우리가 믿노라고 하면서, 예? 이렇게 두 가지 말할 수 있냐 이거죠. 예. 이게 하나님 앞에 이게 너무나도 부끄러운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던 100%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이런 것 때문에 100%가 아니라 반감도 안 되는 작은 것밖에 내가 가지 못하는 것이죠. 자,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 예, 우리가 지혜와 총명이 있다면 우리의 이런 언어조차도 우리의 삶이 선하고 아름다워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여라. 그 지혜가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지혜의 근본이잖아요. 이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 그러나 너희 마음에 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예, 독한 시기, 다툼, 이건 어디서 와요? 예, 욕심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욕심에서부터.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 이게 다 귀신에게서부터 온 것이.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성결하라, 거룩하라, 그 말이죠. 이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이 내 안에 있고 나의 거룩함이 모든 사람한테 보여줄 수 있는 그 거룩함. 그래서 우리 하나님 어떤 일을 할 때마다 거룩하라, 먼저 성결해라, 몸을 정결케 하라, 이런 말씀을 계속 하셨어요. 그래서 이 손은 하나님이 이를 위해서 쓰이는 거, 이 몸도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는 거룩한 손, 거룩한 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주님의 보혈로 씻음을 받아야지 우리 몸이 거룩해질 수가 없어요. 밤낮의 몸도 손도 제 마음대로 제 뜻대로, 우리 입도 혀도 그러니까 날마다 주님의 보혈샘에 우리가 씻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성결에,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을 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둔다. 이 화평하는 건 딴 거 없어요. 그죠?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그 모두를 사랑하라 이거예요. 편견 갖지 말고 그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하라 이거죠. 그러면 모든 게 화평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사랑하지 못한다면 시기가 생기고 분쟁이 생기고 다툼이 생기고 그 사람하고의 많은 관계의 불편함이 계속 이어지는 것이. 근데 사랑하면 그 모든 게 다 사라지고 우리 모두가 화평하여 줄로 하나가 되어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거기에 뭐가 와요? 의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게 되어진다. 이것이 오늘 3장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요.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내 말이 나를 주장하고 있고 내 말이 나의 삶의 모든 길을 이끌어가고 있다는 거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 앞에서 말할 때도 거짓이 없는 진실함과 내가 어떤 일을 할 때도 부정적인 말보다는 주님이 늘 함께 하시니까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포커스를 다 맞춰놓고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결정을 맡기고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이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이런 확신과 이런 믿음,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모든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혀가, 우리의 말이 아름다워진다면 거기에 뭐가 와요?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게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도 이런 열매를 많이 맺혀가는 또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